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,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고민하시는 분들, 한국의 중학교 이제 고학년, 2학년, 3학년 기준으로 이 말레이시아에는 영국제 국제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학년이 적어도 +1, 심지어는 이제 그 학교 시작 시점에 따라서 +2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고민하시는 분들, 중학교 고학년 이제 자녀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이 학년이 고학년이다 보니까 또 영국제는 11학년까지밖에 없거든요, 고등학교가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고민하세요. 그리고 실제적으로 또 많은 이런 온라인상에 보면 말레이시아는 중학교 고학년이면 벌써 늦었다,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실제로 근데 그게 다 낭설은 아니에요. 진짜 고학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도 고등학교 2학년, 3학년 과정을 여러분 외국 학생이 그냥 와서 한국에서 수업 받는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게 만만하겠습니까? 절대 만만한 과정은 아니죠. 근데 그 이유가 뭡니까, 여러분? 어떻게 감 잡으셨나요? 아니, 그 나라에서도 만약에 한국으로 누가 유학을 온다면, 만약에 고등학교 2학년으로 한국에 들어가야 된다면, 한국 고등학교 2학년으로 들어가야 된다면, 기본적으로 그 자기 나라에서, 본국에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은 했다는 거잖아요. 학제가 다를 수는 있지만 중학교 3학년 과정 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들어오면 왜 어렵습니까? 언어가 다르잖아요. 마찬가지로 그냥 쉽게 생각하면 말레이시아 조기유학 고민할 때 여러분, 공부가 어려운 게 아니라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그 공부가 더 몇 배로 어려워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뭡니까? 기승전 영어입니다. 기승전 영어. 여러분, 영어가 잘 되고 한국 학생이 한국에서 공부 적어도 한 40% 안에 든다고 생각해 보자고요. 그냥 편하게. 절반 그냥 50% 얘기할까요, 여러분? 50% 안에 드는 학생? 100명 중에 50등 정도 하는 학생이 영어만 된다면 국제학교에서 못 따라갑니까? 못 따라가지 않습니다. 물론 잘하지도 못하겠죠. 잘하지도 못하겠죠. 하지만 수업을 못 따라가고 그런 거 없어요. 기본적으로 뭡니까? 영어가 안 되는 겁니다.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공부를 잘했던 친구들도 오히려 버거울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공부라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또 영어가 완전히 유창해야지 공부 성적이 잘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. 실제로. 대학교 유학 가보신 분들도 아실 테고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유학 가잖아요. 그러면 성적은 잘 나옵니다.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. 근데 영어가 유창해가지고 성적 잘 나오는 건 또 아니에요. 그렇지만 공부하는 영어가 또 있는 건, 공부하는데 필요한 영어가 또 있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. 그렇기 때문에 영어는 유창하지 못해도 학부 유학하신 분들 성적 잘 나오는 경우 있고, 특히 대학원이나 석박사 과정은 유학 시절 내내 영어 때문에 고생해도 성적은 굉장히 월등하게 잘 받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. 하지만 다시 조기유학으로 들어가서 포인트는 뭡니까, 여러분? 기승전 영어입니다. 그래서 조기유학을 이제 준비하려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영어가 탄탄해야 돼요. 학습 능력은 그래도 한국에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한국에서 한 상위 20%, 30% 학생들이라면 중학생 기준 그래도 국제학교 공부를 못 따라가거나 버겁지 않습니다. 오히려 한국보다 널널하죠, 여러분. 한국보다 널널합니다. 표현이 좀 그렇습니까? 하지만 그만큼 국제학교 시스템에서는 공부의 양이 적다는 겁니다. 그러면 국제학교만 얘기하지 말고 제가 제 아이를 이제 중학교 과정까지 캐나다에서 보냈었으니까요. 한번 이야기해보면 아이가 이제 한국 기준으로 중학교 1학년 올라갈 때 그 학교에서 특별반, 그러니까 특별반, 우수반을 이렇게 뽑았습니다. 우수반을 선발했는데 뭐 저 아이도 지원해서 우수반에 됐습니다. 근데 그 우수반이란 게 뭐 한국처럼 그런 정도의 우수반은 아닙니다. 근데 그 우수반을 이제 합격하고 들어가는데 그 서약에 이런 게 있어요. 이 우수반에 들어간 학생들은 하루에 1시간에 평일 기준 1시간의 과제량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. 근데 여러분, 중학교 1학년이 평일에 하루에 1시간 과제량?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알기로 아이가 하루에 1시간 과제량 가져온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. 즉, 뭐 한 30분 정도의 분량은 다 끝내는 양이었어요. 그래도 공부 잘하는 우수반이 그랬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서양에서는 그런 우수반에 대한 관심도 없어요. 우수반이 있는지도 몰라. 그 학교에 부모가 보내면서도 그만큼 그 서양 학교들은, 영어권 국가 학교들은 아주 특별한 이런 어떤 학교가 아니라면 일반 그냥 우리가 말하는 공립학교 기준 관심도 없습니다. 뭐 우수반에 들어갔건 안 왔건 우수반에 들어갔으니까 제가 똑똑하다 관심도 없어요. 일반 그 캐나다 부모들은 관심도 없습니다, 여러분. 실제적으로. 근데 어쨌든 영어권 국가 기준도 그렇습니다, 여러분. 뭐 말레이시아는 교육열이 높다고는 하지만 한국보다 높아봤자 한국의 교육열 못 따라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한국에서 한 상위 30%의 학생이라면 국제학교 시스템에선 영어만 된다면 공부가 버겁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전혀 없습니다. 학습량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양이 적습니다. 한국은 뭐 초등학교 한 고학년만 돼도 하루에 1시간 과제? 뭐 학원 같은 거 다니면 하루에 1시간 과제 너끈하게 나오지 않나요? 근데 영어권 국가는 그렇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중학교 때까지 뭐 과제도 특별히 없고요. 공부도 안 합니다.
여러분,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 사람들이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도 헷갈려하는 사람 많아요. 일반인들은, 서민들은. <laughs> 그런 아이들하고 경쟁하는 겁니다. 물론 서양 애들도 뭐 우리 말하는 뭐 예전에 제 세대 때 봤던 뭐 하버드의 공부벌레들, 예? 그런데 친구들은 뭐 아이비리그급이나 이런 뭐 우리 말하는 옥스퍼드나 캠브리지 같은 그런 학교의 학생들은 진짜 우수하죠, 여러분. 진짜 뭐, 예, 서울대생이 뭐 아무리 우수하다지만 우리가 말하는 하버드나 뭐 이런 옥스퍼드나 뭐 캠브리지 대학보다 우수하겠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. 아무리 한국의 서울대가 최고라지만 저는 당연히 그런 아이비리그 학생들이 그리고 영국의 그 옥스브리지 학생들이 훨씬 더 뛰어나다고 봅니다. 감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근데 어쨌든 그런 학생들을 제외하고는 일반 서양 기준으로는 공부하는 애들이 없어요. 공부를 하는 방법을 몰라, 서양 애들은. 제가 왜 갑자기 이제 조기유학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, 여러분, 뭐 조기유학이 꼭 말레이시아로만 오시는 거 아니잖아요. 뭐 캐나다로도 갈 수도 있고, 뭐 미국으로 갈 수도 있고, 호주로도 갈 수 있고, 뭐 뉴질랜드, 뭐 영국 어디로는 못 가겠습니까, 여러분? 영어권 국가 기준으로. 근데 영어권 국가 애들은 공부하는 힘이 없어요. 공부를 할 줄도 모르고, 진짜 똑똑한 애들 소수 빼고는 한 정말 5% 빼고는 나머지 95%는 공부를 하는 방법도 몰라. 공부가 뭔지도 모르고. 그런 애들하고 <laughs> 경쟁하는데 한국 애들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? 한국 애들이 정말 다 휩쓸지요. 근데 안 되는 게 뭐다? 계속 말하지만 영어, 영어. 영어가 안 되니까 뭐 발휘할 수가 없는 거야. 실력 발휘를. 영어가 안 되니까. 물론 이제 뭐 공부머리는 있으니까 자꾸만 따라갑니다. 예, 뭐 시험이나 이런 거는 그래도 결과가 잘 나오고 하지만 어쨌든 기승전 영어는 사실입니다. 갑자기 저희 가족 캐나다 이민 갔을 때가 생각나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당시에 이제 어떤 분이 캐나다 전문대 어렵다는 거예요. 아니 여러분, 한국에서 예? 아 물론 뭐 한국의 전문대를 제가 비하하자는 게 아니고요. 한국에서 여러분 전문대 가고 전문대 졸업하는 거 어렵습니까? 여러분 우리 솔직해지자고요. 아니 물론 누군가에겐 뭐 전문대도 못 가고 전문대도 뭐 실력으로 못 가는 학생들도 분명히 있겠죠. 하지만 공부 좀 하는 학생들이 한국에서 전문대 가고 전문대 졸업하는 게 한국 학생이 어렵습니까? 그냥 일반 전공. 안 어려워요 여러분. 안 어렵습니다. 근데 왜 캐나다 칼리지는 어렵다는 거지? 전 속으로 피식했어요. 피식했어요. 물론 그분 앞에서는 제가 티를 못 내죠. 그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제가 어떻게 그걸, 예? 그분 앞에서 기분 상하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? 지금 굉장히 오래 지난 얘기고, 예? 하니까 그냥 지금은 조금 편하게 얘기하는 겁니다.
여러분, 한국 학생이 한국의 전문대에 들어가고 졸업할 걱정합니까? 예? 그 공부가 그렇게 어렵습니까? 안 어렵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한국 학생이 캐나다 칼리지 가면 왜 어렵습니까? 캐나다 칼리지는 뭐 전공 공부가 뭐 하버드급입니까? 아닙니다, 여러분. 영어가 안 되니까 어려운 거예요. 그러니까 영어가 안 되는 거야. 영어를 못하니까 어려운 거지. 왜 어렵습니까, 여러분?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여러분, 영어, 영어, 영어해서 좀 그렇지만 기승전 영어입니다. 외국에 가려면 조기 유학이나 유학이나 영어입니다. 영어만 되면 한국 학생들이 월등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반 애들 뭐 캐나다 친구들 막 덧셈 뺄셈 곱하기 나누기도 헷갈려 하는 애들하고 우리 한국의 똑똑한 애들하고 그 경쟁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한국 애들은 막 반에서 한 상위 30%만 돼도 중고등학교 때 얼마나 공부합니까? 막 하루에 몇 시간씩 과제도 하고 막, 예? 학원도 막 여러 군데 다니고 얼마나 공부하냐고요. 그런 애들이, 외국 애들은 하루에 1시간도 공부 못해요. 여러분, 외국에 가면 외국 애들이 막 하루에 6시간 막 7시간 이렇게 공부할 것 같습니까? 그렇게 안 해요. 정말 의대생이나 아주 특수 전공 이런 친구들 빼고는 외국 애들은 그렇게 공부하지 않아요, 기본적으로. 그리고 그렇게 못해요. 습관이 안 들었기 때문에. 근데 한국 애들은 한다고요. 그러니까 한국 애들이 그만큼 우수하다는 거예요. 그런 우수한 아이들이 한국 안에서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지 마시고요. 좀 영어, 제가 너무 오늘 좀 과격하나요? 영어만 좀 되고 그러면 밖으로 쭉쭉 나가서 정말 좋은 학교들 가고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 옥스포드 가고 캠브리지 가는 애가 서울대, 연고대 부러워하겠습니까? 왜 부러워합니까, 여러분? 왜 부러워합니까, 연고대를? 물론 죄송합니다. 저도 연고대 못 나왔어요, 여러분. 갈 실력도 안 됐고요. 하지만 여러분, 정말 그렇다는 겁니다. 실제적으로. 예? 제 진심이 누군가에게 또 어떤 한 분에게라도 좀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